안녕하세요. 마두동 백마마을 백마역에서 5분 거리죠. 이 5단지 한성 쌍용 아파트. 이 아파트는 다른 아파트와 달리 그 소형 평수부터 대형 평수까지 그 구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고요. 세대수가 상당히 많지요. 그리고 또 이 백마역이 바로 인접해 있어서 그동안 여기가 가격 상승이 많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백마역에는 이제 이 대곡소사선이 백마역을 거쳐서 일산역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교통 편의가 한참 이제 편리해질 것이고요. 또 여기는 이제 이 대곡역 주변이 개발이 되면 대곡역까지 한 두 정거장 바로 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한 이점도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백마 5단지 같은 경우는 또 걸어서 학원가, 그 백마 마을에 있는 학원가도 바로 5분 정도면 갈 수가 있고, 또 아파트 단지 주변에 초등학교서부터 고등학교까지 분포가 돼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돼 있죠. 그리고 현재 이제 일산 아파트 이 매매 시장을 보면 실수요자만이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실수요자들이 매입하는 것들이 아마도 그 신고가로 매입을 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만 이제 거래량은 많이 줄었지요. 그렇지만 이 거래되는 금액, <clears throat> 이 금액은 상당히 높게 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그 아파트 위치를 보게 되면은요, 이 아파트 지금 여기 한성 아파트죠. 그리고 아파트 단지 내에 백마 초등학교가 있고, 또 이 백마역이 바로 단지에 벗어나면 바로 있기 때문에 근접해 있는 거고, 지금 이 부분은 백마 학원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 5분 정도 거리에 백마 중학교가 있고, 도로 하나 건너서 또 가면 백마 고등학교가 있고, 그래서 학군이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되고, 지금 여기 이 부분은 지금 현재 농지인데요. 이 부분도 아마 이 도시 지역으로 돼 있어서 조만간 개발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
아파트 구성도를 보면 여기는 총 세대수가 1152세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94년도에 입주를 했고 주차 대수는 0.91대, 다른 아파트보다 그래도 주차공간이 약간 넓으네요. 그리고 용적률은 168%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이제 일반 그 2종 주거지역입니다. 제2종이기 때문에 앞으로 재건축을 할 때는 어떠한 변화가 올지 한번 3종보다는 좀 못하다고 보셔야 되겠죠. 전용면적 50.16평방미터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18년, 19년 가격이 2억 8천 8,500, 그 실거래 최고가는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, 20년 들어서 좀 조금 올랐죠. 3억 900까지 됐다가 21년도에 4억 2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. 이것은 이제 보시면 거래량은 많지 않지만 이렇게 실수요자들에 의해서 거래가 되기 때문에 높은 가격에 <clears throat> 거래가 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거래량을 보시면 총 42개가 됐어요. 그리고 보시면 1월 달서부터 꾸준하게 거래가 되다가 6월 달에 또 다른 달보다 배가 늘어났죠. 그러다가 이제 그 8월 달서부터 거래량이 줄었어요. 그러다가 11월 달에 또 급격히 한번 이렇게 늘어나고, 12월에 3억 900까지 거래가 됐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21년도에 4억 1000까지 거래가 됐죠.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제 그 전용 면적 70.43평방미터입니다. 이게 26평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18년, 19년 거래된 것을 보면 3억 7천, 9천 이렇게 되다가 20년도에 5억 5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. 그리고 21년도에는 5억 8,500까지 거래가 됐죠. 여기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면 20년도 그 1월 달부터 거래량이 부쩍 많이 늘어났죠. 이렇게 보시면 많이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다가 20년도 그 11월, 12월 이 시점에서 가격 상승이 되기 시작한 것이죠. 그러다가 이제 1월, 2월 이때 이제 가격이 상당히 높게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거래량을 보시면 총 49개가 됐어요. 그래도 이 12월 달에 최고가가 이제 보시면 5억 5천까지 거래가 됐다가, 21년 2월에 보시면 5억 7천, 5억 8천 500까지 이렇게 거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지속적으로 그 가격 상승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다만 지금은 그 이 양도소득세 이 만료가 그 중과되는 만료가 5월 달이기 때문에 그 시점까지는 아마도 약간의 이 팔고자 하시는 분들 심리에 의해서 매물이 좀 나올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전용면적 84.88평방미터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그 18년도에 4억 5천, 19년도에 4억 6천, 이러다가 20년도에 6억 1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. 거래량을 보시면 총 그 19개가 됐고요. 여기는 1월달부터 6월달까지 꾸준하게 일어나다가 7월달에 거래가 없고 8, 9, 10, 11월 이때까지 하나 두 개씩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요. 최고가가 6억 1천에 거래가 된 것입니다. 그리고 12월부터 지금까지 거래가 없는 것이죠. 이거는 이제 매물이 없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세대수는 많지만 이 평형대가 그 여러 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세대수가 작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매물이 없기 때문에 지금 거래가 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이곳은 그 101.76평방미터입니다. 37평형인데요. 18년도에 4억 9천, 19년도에 5억 2천, 20년도에 6억 4천 5백까지 거래가 됐습니다. 여기도 보면 20년도 중후반에 가격 상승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거래량은 상당히 적게 됐네요. 8개뿐이 안 됐습니다. 지금 2월달 2개, 3월달 하나, 6월달 2개, 7월달 하나, 그 10월달에 6억 4천5백까지 되고, 이 11월부터 지금까지 거래된 것이 없는 것이죠. 요거는 이제 134.73평방미터입니다. 요걸 거래 최고가를 보니까 18년도에 5억 7천9백, 그러다가 19년도에 가격이 좀 빠졌네요. 5억 5천까지 가격이 빠졌다가 20년도에 2억 이상이 오르는 7억 8천까지 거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.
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 총 14개가 되어 있습니다. 2월 달부터 거래량은 뭐 두세 개씩 꾸준하게 되다가 8, 9, 10 3개월 동안 거래가 없고 11월에 6억 4,500, 그리고 12월에 7억 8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. 그리고 1월 달부터 지금까지 거래된 것은 없고요. 이것은 이제 이 마두동과 또 일산 동구 매매 그 거래 시장 강도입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시장 강도가 상당히 이렇게 높게 올라가고 있죠. 여기가. 여기를 보시면 그 일산 동구 매매 시장 강도가 플러스 40이고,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21년 1월에 하고 2월 달 비교입니다. 그리고 3월 달도 플러스 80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두동 같은 경우는 1월 달에 비해서 2월 달이 플러스 37이고, 또 2월 달부터 3월 달이 그 78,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렇게 요 그래프 요 보시면 계속 높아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죠. 이렇게. 그래서 이 일산 동구하고 이 마두동은 매매 시장 강도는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전세 시장도 보면 1월 달하고 이 2월 달 비교해 보면 플러스 6입니다. 이 동구에서는. 그리고 2월 달보다 3월 달 조금 높아졌네요. 플러스 10. 그리고 이제 이 마두동에는 마이너스 16으로 떨어졌었어요. 1월 달보다 2월 달이. 그랬다가 이제 3월 달 들어서서 다시 플러스 10으로 상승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는 이 일산 동구 마두동 백마마을 5단지 한성 쌍용 아파트 그 실거래 신고와 현재 이제 이 앞으로 거래량 이런 것을 살펴보았습니다. 이런 것을 볼 때 이 빅데이터 그래프를 대조해 보더라도 가격 상승은 지속적으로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일산 같은 경우는 늘 말씀드리지만 2024년도까지는 지속적으로 상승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다만 중간중간에 조금의 이 소강 상태와 조정하는 그런 모습을 조금씩 보일 수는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